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. 시즌 3할 4푼 12개의 홈런 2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타자는 노리고 들어올 카운트입니다.
3-1의 카운트. 5구째를 밀어내면서 왼쪽에 안타! 1루에서 멈춥니다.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3할 8푼 6리 7개의 홈런 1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초구를 어떤 구종을 선택하느냐예요.
초구입니다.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4번 타자 투런 홈런 최정.